안녕하세요, 아람이에요. 오늘은 예쁘고 편안한 브라렛을 리뷰해보려고 해요. 바로 짠! <laughs> 이 제품이에요. 극찬의 브라렛이라는 제품인데 색상이랑 레이스가 정말 너무너무 예쁜 제품이에요. 저는 평소에 브래지어 착용을 하지 않아서 여름에 특히 좀 곤란한데요. 그럴 때마다 브라렛이나 니플 패치를 이용하는데 이 브라렛은 디자인도 예쁘고 가벼워서 저도 자주 애용하게 될 것 같아요. 보시면 컬러도 레이스도 너무너무 예쁘죠? 가장 좋았던 점은 여기 앞라인에 스트랩이 있어요. 그래서 넥라인이 파인 티나 아니면 나시로 레이어드 해도 너무나 예쁜 하나의 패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스트랩 조절도 가능하고 신축성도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. 여기는 3중 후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감 있는 착용이 가능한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. 이것도 제가 한번 입고 직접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제가 한번 입어봤는데요. 여기 스트랩이 가슴 중심부에서 어깨 쪽으로 한번 잡아주고 어깨에서도 이렇게 한 번 더 잡아주니까 얇고 가벼운데도 안정감 있고 굉장히 편안하게 입을 수 있었어요. 또 이 제품이 이 스트랩이 이렇게 나시를 같이 이렇게 입어주니까 너무 예쁘죠? <laughs> 특히 여름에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으시면 진짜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. 핑크색, 색상도 촌스러운 핑크가 아니고 굉장히 은은하게 반짝반짝 빛이 나는 고급스러운 핑크여서 정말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<laughs> 이렇게 극찬의 여자 속옷 브라렛에 대한 리뷰를 해봤는데요. 사이즈도 S 사이즈부터 라지 사이즈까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체형에 맞게 착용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아람이도 너무 잘 애용하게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. 이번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너무 이뻐요. <laughs>